아, 이 판은 다리우스 대 우르곳이에요. 어, 보통 그, 아, 원래 이제 티모라면 쉬운데 다리가 티모를 밴했고 제가 선픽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르곳을 좀 선택을 했고요. 뭐 다리랑 싸울 때 우르곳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마지막을 만끽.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쨌든 갱을 가자고, 인베를 가자고 하니까
학살엔 화학공학만큼 치명적인 매력이 있지.
가봅시다. 우르곳은 다리 상대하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거든요.
미니언들이 생성됩니다.
일어나면 외쳐봤자 소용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템을 사갑시다. 면갑 정도 하나 사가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일 킬을 먹었기 때문에 음, 좀 늦게 도착은 할 것 같긴 한데,
장관이군. 고통으로
그리고 다리 상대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우르곳으로 더군다나 라, 라인을 내려주네요. 빨리빨리 미는 건데 이 정도 해주고요. 저런 거 맞아줄 필요 없겠죠. 쟤는 이 렙이고 전 일 렙이니까 지금 싸우면 손해고요. 이 렙 찍힐 때까지 좀 기다려요. 이 정도에서 이제 이 렙 찍었으니까 씨에스만 집중해서 먹어도 돼요. 지금 적정글이 어디 있는지 잘 안 보이고 적정글이 마이거든요.
적을
저는 피 안, 별로 안 달았는데 저 친구는 많이 달았죠. <laughs> 저 친구가 좀 다리를 잘 못하네요. 땡기는 걸 저런 식으로 <laughs> 거리가 있는데 불구하고.
그림자에 숨어 내 손바닥 안에 숨지느래.
여기다 와드 하나 합시다. 정글, 적정글 마인데 안 보여요. 일부러 싸워줄 필요 없겠죠. 저 친구 피도 아직 하나 남았거든요. 와드 해주고요. 와드 막탄만 먹을 거예요. 마이가 계속 안 보이고 있고,
네 머리를 겨누고 있는 무기, 그것만 명심해라.
마이가 한 번 죽었네요. 한 번, 어, 저 붓에 있어요, 마이. 와드 하러 갔던 것 같고. 맞죠? 저 친구 저렇게 열심히 쓰고 오면 전 뒤로만 빼면 돼요. 싸울 필요 없거든요. 저 친구 그 빠졌어요. 빨리 가는 거. 라인 밀겠죠. 저 친구 이제 피 다 빨았고요. 전 피 차요. 오십 차기 때문에 저 친구보다 저 안 싸주면 안 싸워질수록 제가 훨씬 유리해요. 마나는 이십 차지만 저 친구가 땡기고 나서 뒤로 그 무빙하는 거 이를 눌러줘도 되거든요. 그러니까는 미리 할 필요 없다. 마이가 붓에 있는 거 봤는데 뭐 그 상태를 유지하고 있죠. 전 피 거의 다, 다, 다 찼어요.
영겁의 고통. <laughs> 멋지군.
저는 다, 차, 다 찼죠. 어? 아. 아, 긁는 거에 그냥 피가 확 달았네요. 이거는 실수고요.
자운이 저 영인을 부른다.
음... 솔직히 아까 땡겼을 때 무빙 샷을 먼저 하고 땡기면 그 다음 E 쓰고 그 다음 싸워도 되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게 실수였어요.
새 시대로 인도하마. 파괴 탄생으로.
삼십삼 대 사십사, 씨에스 차이가 좀 많이 나고 후까닥 후까닥 밉시다. 없다고 얘기, 얘기해주고요. 이제 이렇게 되면 씨에스는 똑같죠. 제가 일, 일, 일 데스 한 거 그 차이, 차이는 있어요. 이거 팔고 하나 방템 하나 더 가고요.
저들의 미래는 내 육신에 새겨져 있다.
음, 저 친구는 공템 당연히 사왔을 거고, 저 친구도 신발을 방신으로 가려고 하는지 어, 방패를 들었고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저 친구가 땡기었을 때 땡겨지면 그때 E를 쓰면 돼요. 그때 E를 써야지 거리를 벌려놓고 해야지 저 친구한테 계속 맞으면서 끝에 E를 쓰니까 아까, 아까 같은 실수가 발생을 했거든요.
혼돈이 새로운 질서다.
씨에스는 여섯 개 쥐고 있어요. 땡기면 땡기고 스킬 쓰면 돼요. 이렇게 잡아먹으면 됩니다.
그래야 수행이 됐지.
자기가 궁 쓰면 충분히 잡을 수 있다고 착각을 한 거예요, 저 친구는. 씨에스는 이제 역전됐고요.
저는 이거 먼저 갑니다. 그 다음에 제가 다리우스를 편하게 싸울 때는 공템이 나온 다음에요.
정겨운 비명이
지금 이거 먼저 가고 나서 어 이거 이제 탭을, 아, 저 뭐야. 어쨌든 이거가 완벽해지고 나서 가갑이 완벽해지고 나면 그 다음 저 공템 갈 거거든요.
절망의 구덩이에 던져졌지만 시체를 비집고 다시 올라왔지.
다리 올라, 아, 저, 저기 적정글 올라오는 거 봤어요. 지금 들어온 거 받아 먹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거의 다 먹었어요. 씨에스는 두 개 차이 나고요. 없네요.
얼마나 강한지 심판해 주마.
집에 가는 것 같아요. 다리우스 척 있네요. 저 이제 무한으로 쏠 수 있어요. 저는 점화가 있다는 거에서 되게 유리하기 때문에 점화 없는 다리우스는 제가 점화가 돌면 충분히 공략이 가능하고요. 지금은 별로 싸우는 거 유리하지 않아요. 언제 유리하, 유리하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렐리아가 크네요. 점화 돌면, 그리고 제가 공템이 나오면 저렇게 제가 빠지면서 긁는 걸 갖다가 제가 충분히 할 수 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커버. 저 친구 아까도 하고 나서 땡기고 나서 제가 바깥으로 빠지는 거에 그 한 거예요. 긁은 거거든요. 이렇게 바깥으로 빠지면 돼요. 그리고 저는 점화가 돌았기 때문에 저런 거 안 맞아주고 이제 가갑이 나왔어요.
점화 걸고 궁 써주고 그러면은 저한테 안 되죠. 좀 까고 갑시다 이거. 이 정도면 까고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공포를 목도하라.
집에 갔다 옵시다.
화학공학의 살이 덜 만든 공포를.
이제 가감 나왔고요. 다리 저한테 두 번 죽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감 나왔고 이제 공템을 가는 거예요. 이거 가고 신발이 있으면 좋은데 신발이 나올 돈이 안 돼서
얼마나 더 강해질지 생각해봐.
음, 다리, 다리 왔네요.
살아남는다면 말이야.
저 친구 팔십 대 팔십사 씨에스 제가 이제 역전됐고요. 킬뎃도 당연히 역전됐고, 근데 지금 음, 제가 궁도 없고 점화도 없고 그 상황이기 때문에 이것만 받아 먹는 걸로 하는 거예요.
온 도시에 화공난장 썩은 내가 가득해.
이렇게 하고요. 다리가 집에 갔을 수도 있고요. 안 갔네. 제가 궁이 없고 점화가 없어요. 근데 가갑은 나왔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제가 유리하거든요.
자, 오늘 불길로 정화해주마. 모든 제국은 멸망하기 마련.
왔다가 골로 갈 뻔했죠. 저 친구 저, 저 때문에. 근데 저 친구는 마공이라서 여기 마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시 전체가 불타는데 도망갈 곳이 어딨어.
잡아 좀. 아, 답답하네요. 빨리 스턴 넣고 잡았으면 될 걸 갖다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거 먹자고 하는데 라인을 밀어놓고 먹든가 해야 되고요. 이렇게 다리 왔죠. 먹는 거 도와주면 이거 금방 먹거든요.
그리고 공포, 이게 내 무기지.
내가 먹고 빠진 것 같아요. 이 친구 빠졌네요.
약점을 걷어치우니 정말 아무것도 없군.
음...
날 막지 못하면 죽는 거다. 상관없지.
궁으로 써서 막탄만 먹고요. 포기해주고
희망의 산산조각 내버리면 어떤 배신이 궁금하고.
한 번 더 밀 수 있죠. 다리우스가 되게 못하긴 못하네요. 흥분해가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top을 일직선으로 밀어버렸어요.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구원받을 방법은 없다.
치고 뺍시다. 저쪽에 마이는 일반이고 보통이고요. 일반적이란 거고 이거 다 먹고 갑시다.
저 없네요. <clears throat> 공템에다가 어, 마방 정도. 아, 신발 먼저 사야 되겠죠. 공템 가고 신발 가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거 하나 사고요. <clears throat>
자수성가하면 바로 나지.
붓 갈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가는 곳엔 눈물이 따르지.
Q는 마나가 다니까 웬만하면 쓰지 말고요. 먹었고 이렇게 해서 승리를 했습니다.